바나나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또 당했네. 내가 사는 건 왜 다들 시들시들해지는 거야? All Happy Together 농산당입니다. 자, 오늘은 과일 고르는 법 특집입니다. 짜잔. 네. 아니, 바나나를 샀는데 하루 이틀 만에 시들시들해졌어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물론 요거는 뭐 하루 이틀은 아니고 좀 더 된 걸 제가 참고로 가져오긴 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야, 이거 뭐 눈치 게임도 아니고 바나나 게임이네요. 아마 원숭이도 당할 겁니다. 바나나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저희 농산당이 바나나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바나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바로 샥 짜잔 이분들이세요. <laughs> 네. 바나나는 외떡잎 식물 생강목 파초과 바나나의 속에 속하는 식물의 총칭입니다. 그리고 어디? 맞아요. 열대 아시아가 원산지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바나나의 효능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귀 쫑긋 하고 들어보세요. 바나나는 섬유질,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laughs> 네, 맞아요, C? 네, 풍부하게 함유된 영양가 좋은 과일입니다. 지방 함량도 낮고요. 포만감도 좋아서 다이어트의 인기 식품이기도 하죠. 그리고 식이섬유와 펙틴, 무슨 성분? 네, 펙틴 성분이 풍부하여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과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산성을 중화시켜 위장 내벽을 보호해서 속이 편하고 부드럽게 하기 때문에 당연히 소화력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미네랄과 칼륨, 비타민 B가 풍부해서 어디? 바로 여기 두뇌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포도당, 탄수화물 등의 성분도 풍부하기 때문에 기억력을 높여줍니다.
우와, 지금까지 제가 열거한 바나나의 효능 기억하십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만약 기억이 잘 안 나신다면 휘리리릭 앞으로 일 분만 돌려보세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고민이 되실 텐데 어떤 바나나를 골라야 할까요?
이 껍질에 이게 혹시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약간의 반점이 보이는 곳이 당도가 가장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나나는 오래 보관하기보다는 그때그때 드실 것을 추천합니다. 바나나를 바로 먹을 것이 아니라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금은 덜 익은 이 어, 색깔이 구분되세요? 약간 좀 녹색빛을 띠고 있죠? 예, 이런 어떤 녹색 바나나를 고르실 것을 추천합니다. 그런데 단점은 적당한 기다림이 필요하겠지요? 네, 바나나는 제가 이렇게 준비한 것 중에서 요 가운데에 있는 바나나가 가장 좋다고 볼 수 있는데요. 표면이 매끄럽고 상처가 없으며 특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의 검은 점들이 살짝살짝 있을 때 이때가 좋다겠지요. 그런데 만약에 바나나를 딱 보는데 검은 점이 너무 껍질에 많이 있다거나 또는 상처 부위가 있다면 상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바나나는요, 바나나 끝이 조금 노랗거나 갈색. 아, 요거 쭉 보여드려야 되는데. 네네네. 지금 요게 딱 그거거든요. 딱, 딱. 요거, 요거 정말, 예, 맛있는 최상급이거든요. 이렇게 바나나가 이 갈색 끝이 노랗게 보이거나 그렇다면 정말 맛있다는 표시니까 이때는 제때니까 바로 드시면 됩니다. 아, 제가 이렇게 설명하다 보니까 이것도 땡기네, 땡겨. 자, 요거 제가 하나 딱 잡았어요. 바나나에 빠져 봅시다. 제가 어렸을 때 바나나 왕자였거든요. 자, 이게 껍질을 쫙 까서, 음, 이거 바나나는 저희 소울푸드인데 쫙 까요. 자, 이렇게 까서, 네, 아시겠지만 이렇게 중간에 보면 이렇게 하얀 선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변비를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얀 거 이렇게 제거를 쫙 해주세요. 네, 이렇게 쭉 까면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 바나나가, 예, 제가 보여드리는 오늘 중에서는 최상급이다. 자, 그럼 잠깐만요. 네. 음. 역시, 음. 바나나예요. 네, 역시. 음. 제가 농산당이 티비 채널 운영하면서 정말 좋은 게 뭔지 아세요? <laughs> 이거, 이거 먹을 수 있다는 거, 먹을 수 있다는 거. 음, 오, 맛있습니다. 음. 아, 맛있어. 음. 역시 저의 소울푸드입니다. 우리 피디님이 어, 저기서 눈치를 주시네요. 네, 제가 이제 각 잡고, 음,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어, 아직 소화가 안 됐어. 음, 음. 각 잡고. 자, 이제 바나나를 고르실 때 주의사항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껍질에 점들이 너무 과하고 많다라면 이게 너무 많이 익은 거예요. 그리고요, 또 크기가 너무 작은 것들 있죠. 네, 크기가 너무 작은 것들을 고르기보다는 적당한 크기를 고르시면 좋고요. 반대로 크기가 너무 크다면 이 당도가 떨어지거나 이 물씬한 향을 내기 때문에 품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여기서 잠깐 물씬하단 말 많이 아세, 들어보셨나요? 예, 물씬하다는 말은 잘 익거나 물러서 물렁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크기의 바나나를 고르실 것을 추천합니다. 바나나는 영양가도 맛도 다 잡은 좋은 과일입니다. 어, 여기서 잠깐 또 잠깐 깨알 같은 농산당 추가 보너스 하나 드릴게요. 이 바나나 줄기 대부분에는요, 이 썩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량의 보존제와 방부제가 들어있습니다. 바나나를 그냥 이게 껍질 까서 드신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깨끗한 물로 씻어서 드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 이렇게 바나나를 만지셨다면 손을 깨끗이 씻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은 바나나의 효능과 좋은 바나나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즉 바나나 게임에서 이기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농산당의 열혈 당원이 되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또 농산당 하세요.